나가거든은 조수미의 앨범 명성황후에 수록된 곡으로 드라마 명성황후의 오에스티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앨범 명성황후는 영어 타이틀이 The Lost Empire로 번역하면 잃어버린 제국인데 명성황후의 시해 사건을 곧 대한제국의 몰락과 동일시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에스티가 수록된 뮤직비디오의 인트로는 일본의 제국주의자들이 명성황후 시해를 모의하는 장면으로 시작하는데 아직까지도 일본이 주장하고 있는 고종 혹은 대원군의 시해주도설을 정면으로 반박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역사적으로 아픈 과거 사실을 노래하며 그 슬픔에 대한 깊은 사유를 표현하는 것이 쉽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조성모가 불러 크게 히트한 아시나요의 작곡가인 이경섭은 한편의 서정시와 같은 가사의 명성황후의 삶, 사랑, 슬픔을 잘 표현하여 자신의 죽음에도 불구하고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남기는 위로의 메시지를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작곡가 이경섭은 조성모의 히트곡 외에도 김정민의 슬픈 언약식, 김경호의 나를 슬프게 하는 사람들, 홍경민의 내 남은 사랑을 위해 등 슬픈 감성이 진하게 묻어나는 곡들로 유명하죠. 조수미의 깊은 목소리로 애절함이 잘 표현된 원곡과 대비하여 포레스텔라는 그 풍부하고 아름다운 하모니로 노랫말이 강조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보내는 위로와 사랑의 메시지를 잘 전달했다는 평가를 받는데요. 즉시 리액션 영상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바로 이곳으로 넘어가셔도 괜찮아요.
전 정말 괜찮아요.
안녕하세요. 리액션 나이트입니다. 나 가거든의 가사는 스토리텔링 형식의 서사로 이루어져 있으며 주제의 반복, 각절과 후렴을 교차하는 구조로 일관된 흐름을 유지하면서도 동시에 유언과도 같은 맺음말로 변화를 주어 노래의 주제와 감정을 효과적으로 전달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서는 그림자 하나, 바람 하나, 한숨 쉬듯 왜 살고 있는지라는 표현을 통해 고독한 존재로서 존재에 대한 깊은 사유를 보여줍니다. 후렴에 나 슬퍼도 살아야 하네, 나 슬퍼서 살아야 하네라는 표현은 인생의 슬픔을 깊이 이해하고 받아들이면서도 그것을 극복하고 살아가야 함을 보여주는 고요한 비장함의 표현입니다. 이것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공감할 수 있는 감정이며 비장하고 강인한 정신력을 상징하는 이 곡 전체의 주제와도 같은 표현입니다. 이 절에서는 흩어진 노을, 그리운 옛일, 밤새 그 자리에만 이라는 표현을 통해 자신의 외로움에 대한 공감과 위안을 갈구합니다. 마지막에 맺은 말은 마치 유언과도 같은 표현 방식을 사용하고 있는데 자신은 본인의 삶에서 느꼈던 외로움과 슬픔의 감정을 소중히 여기고 있으니 그것이 결국은 가치 있고 의미 있는 경험으로 여겨지고 기억되길 바란다는 강력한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그럼 이제 Mashup 화면으로 편집한 포레스텔라의 나가거든 리액션 영상 보시겠어요?
쓸쓸한 달빛 아래 내 그림자 하나 생기거든. 그땐 말해볼까요 이 마음 드러나 주라고.
문득 새벽을 알리는 그 바람 하나가 지나거든. 그저 한숨 쉬듯 물어볼까요? 난 왜 살고 있는지. 나 슬퍼도 살아야 하네. 나 슬퍼서 살아야 하네.
이 삶이 다고 나야 알 텐데 내가 이 세상을 다녀간 그 이유 나가고 기억하는 내 슬픔까지도
나가고 기억하느니 나 슬픔까지도 사랑했다.
말해주길.
흩어진 노을처럼 내 아픈 기억도 바래지면
그때 웃어질까요 이 마음 그리운 옛일로.
저기 홀로 선 별 하나 나의 외로움을
아는 건지 차마 날 두고는 떠나지 못해. 밤새 그 자리에만
나 슬퍼도 살아야 하네. 나 슬퍼서 살아야 하네.
이 삶이 다하고 나야 알 텐데 내가 이 세상을 다녀간 그 이유
나가고 기억하는 이 내 슬픔까지도
사랑하기.
내 슬픔까지도 행복했다.
믿게 해.
Okay. Very good. That's an amazing performance uh, that was sing the song that
Wow,
Perfect again for telling me again a wonderful performance in this segment of Immortal Hope to again hear the magic.